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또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얼마 전에 요청을 하셨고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 한 10대 정도 제가 더뉴 산타페 모델을 한번 뽑아봤어요. 생각보다 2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꽤나 좀 싼 차들이 좀 많습니다. 자, 산타페 중에서 이제 더뉴 산타페 연식도 이제 21년식, 20년식 다 좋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더뉴 산타페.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자, 볼게요. 잠깐 차량 설명하기 전에 잠깐만 보면은 지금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대략 한 90대 정도 자, 더뉴 산타페 모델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차량은 디젤도 있고 뭐 디젤 4륜구동, 가솔린 4륜구동, 뭐 2륜구동, 디젤과 가솔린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자, 가격대를 보면은 지금 조금 이제 제일 저렴한 가격대가 1990만 원, 그리고 뭐 2050만 원, 2070만 원, 자, 2100만 원 이런 식으로 가격대가 제일 형성되어 있고, 아무래도 좀 싸다 보니까 이제 주행거리가 좀 나오죠. 좀 나오는 편이고, 가격을 좀 올리면 이제 2200만 원대, 그리고 2300만 원대, 2700만 원대까지 쭉쭉 가격이 2800만 원대까지 올라가고, 3000 초반대, 3000 중반대까지도 산타페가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대략 비싼 차가 대부분 3600만 원대까지 나옵니다. 캘리그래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해서 총 90대가 지금 있거든요. 자, 이 중에서 제가 가성비 좋은 차, 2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차, 쓸만한 차량을 한번 10대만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바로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볼게요. 자, 10대입니다. 자, 더뉴 산타페 2천만 원대. 자, 2,599만 원. 일단 가격은 괜찮죠. 그리고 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딱 중상급 등급입니다. 중상급. 자, 주행거리는 82,000km, 그리고 21년형이죠. 자, 21년식이죠. 2000년 8월에 등록했지만, 자, 이렇게 하얀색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너무 이쁘죠. 그리고 가격대도 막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자, 먼저 성능을 먼저 봐야 됩니다. 성능을 볼게요. 자, 매연은 1%, 렌트는 있어요. 그리고 사고 교환 수리에 도어 교환 하나 있죠. 세부 상태는 그래도 깨끗합니다. 괜찮죠? 이 정도밖에 없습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검정 시트고, 자, 어깨 부분에 이렇게 숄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자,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고, 옵션을 잠깐 볼게요. 자, 블루링크 시스템 좋은 겁니다. 저거 이제 차량 고장낸 부위를 자동으로 진단해 주죠. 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뒷좌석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그리고 센터 컨트롤러 보시면은 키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열선 통풍, 열선 통풍 이렇게 있고, 드라이브 모드 기능, 전자 파킹 시스템이 여기 있어요. 오토 홀드 기능 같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그 PRND 버튼식 기어 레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일단은 옵션이 있을 건 다 있죠. 자, 이 모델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굉장히 또 관리를 잘한 거죠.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이 정도면 괜찮은 편입니다. 자, 이어서 다음 차량.
자, 이번에도 이제 하얀색이고 색상은 또 흰색 바디입니다. 흰색 바디에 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그리고 2230만원, 가격이 조금 더 싸죠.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검정 시트입니다. 검정 시트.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이 차량 핸들에 보시면 이렇게 자, 반자율이 됩니다. 반자율이 되고, 그리고 1인 소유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PRND, 그리고 드라이브 보드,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전부 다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죠. 그리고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walk-in 있고요. 자, 옵션은 좋은 편이고, 자, 보시면 소유자 변경이 없는 게 또 특징입니다. 매연은 2%, 렌트 없음. 여기 두 군데 이렇게 판금이 있어요. 수리했습니다. 나머지는 없죠. 세부 상태는 그래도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은 추천을 드릴게요. 조수석에 쿼터 패널 판금했어요. 나머지는 뭐 딱히 특징이 없습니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싸고 또 소유자 변경이 없으니까. 그리고 21년식이고, 그리고 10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자, 또 이어서 다음 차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2660만원. 자, 이 차량은 사도 될까요? 한번 볼게요. 자, 하얀색이고, 일단, 자, 하얀색이고, 가장 또 무난하고 인기도 또 가장 좋잖아요. 자, 21년식이고 주행거리는 84,000km. 별로 안 탔어요. 별로 안 탔고 반자율은 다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시트 검정색이고, 또 이 차량은 보험 이력도 없고, 자, 매연이 5%, 렌트 없음. 사고 교환을 보니까 전혀 없죠. 자, 세부 상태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차는 또 완전 full A급이죠. full A급. 하지만 tread가 아쉽지만 좀 닳았어요. 자, tread 빼고는 다 괜찮아요. 파워 트렁크, 차선 이탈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트렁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요. 프로토 시스템 들어가고, 자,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도 한번 볼게요. 다음 차는 이제 검정색 바디입니다. 검정색. 자, 이 차량은 2,599만원, 그리고 21년식이고 54,000km. 별로 안 탔죠. 주행거리가 짧은 게 특징이고, 자, 검정색 외관이기 때문에 또 남자분들께서 또 정말 좋아하시죠. 검정색. 이 차량은 또 디젤입니다. 디젤. 자, 여기 하나 휀다 교환. 매연은 2%, 렌트 있음. 자, 미세누유는 전혀 없죠. 내차피 한 건 총 140만원. 자, 여기는 여기입니다. 140만원. 그 정도 수리 경력이 있었어요. 자, 검정 시트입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죠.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고, 자, 경유 모델입니다. 경유 모델. 그리고 PRND 기아 변속. 자, 키는 두 개 있고요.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있죠. 자, 그리고 walk-in 들어가고, 이렇게 옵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자율 됩니다. 자, 이렇게 또 깨끗한 차량. 자, 핸들에 보시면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오토 기어 옵션이 들어가 있고 음성인식 기능이 왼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입니다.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볼게요. 자, 어떤 차들이 있는지 다음 모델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흰색이죠. 흰색이고, 자, 그리고 주행거리가, 고작 35,000km. 정말 안 탔어요. 그리고 21년식이고, 자, 2,890만원. 완전 무사고에 루프 박스까지 공짜로 같이 드리는 아주 그냥, 괜찮은 차량이죠. 자, 렌트 없음, 그리고 사고 교환 없죠. 자, 세부 상태도 없죠. 깨끗하죠. 자, 이 차량도 구매하세요. 그리고 휘발유입니다. 휘발유. 이 차량은 휘발유. 휘발유도 있고 경유도 있어요. 자, 그리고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자, 옵션을 볼게요. 휠이 좀 다르죠. 그리고 트레드는 한 60% 남았어요. 여기 보시면 통풍입니다. 통풍 열선. 자, PRND 기어 변속. 자, 그리고 엔진룸 깨끗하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고요. 그리고 시트가 이렇게 트렁크 커버가 정말 또 깨끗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 자, 보시면은 시트가 또 이렇게 브라운 시트라서, 자, 투톤이죠. 브라운 투톤. 너무 이쁘죠? 시트가. 굉장히 또 퀄리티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사이드 커튼 있고요. 자, 뒷좌석 열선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이렇게 들어가고, 자, 메모리 시트에 운전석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TCS까지 전부 다 옵션이 많죠. 이 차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반자율까지 됩니다. 요게 이제 반자율이고, 요게 이제 오토기어예요. 자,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완전 A급이죠. 다음 차입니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이번에는 이제 다크 그레이 색상. 자, 이 색상도 정말 인기가 또 많아요. 그리고 2700, 자, 80만원, 그리고 53,000km, 21년식. 자, 색상 너무 이쁘죠. 자, 요 정도 색상이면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또 많이 또 40, 50대 분들께서 정말 좋아하는 색상이죠. 검정 시트입니다. 검정 시트. 저도 개인적으로 이 색상 아주 좋아합니다. 그레이 색상. 사고 교환 전혀 없죠. 자, 그리고 매연 2% 경유 모델입니다. 세부 상태는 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디젤입니다. 디젤. 자, 이 차량은 추천드릴게요. 이 정도면 뭐 굉장히 또 반짝반짝 A급으로 관리를 하셨고, 자, 트레드도 한 80% 남았죠. 너무 깨끗합니다. 이런 차는 내가 사야죠. <laughs> 이런 차는 핸들에 보시면 반자율이 있습니다. 자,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이 정도면 굉장히 또 A급이죠. 자, 이어서 계속해서 볼게요. 다음 차량. 자, 이번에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이고, 자, 5만 킬로 정도, 그리고 21년식, 그리고 이제 2,720만원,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그리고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전부 검정입니다. 그리고 사고 교환 전혀 없죠. 깨끗하죠. 자, 매연 3%, 렌트 없음. 자, 세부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따로 특이사항이 없고, 조수석에 휀다 탈부착, 수리만 했어요. 2번, 아, 여기죠. 2번 수리만 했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오토기어만 있고, 반자율은 빠졌어요. 꼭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반자율 사실 뭐 잘 쓰진 않습니다. 저도 제 차에 있지만 거의 안 쓰는 것 같아요. 거의 한두 번 초반에만 신기해서 한번 써봤고 거의 쓴 적이 없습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은 드릴게요. 2,720만원. 다음 차입니다. 2490. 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그리고 하얀색. 예쁘죠? 뭐 너무 예쁘고, 그리고 검정 시트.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5만 킬로 너무 짧아요. 그리고 2490만원. 가격도 너무 쌉니다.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자, 다른 특이사항이 없죠? 미세누유도 없고. 자, 사고는 없지만 도어 두 군데 교환. 자, 매연 3%의 렌트 있음. 자, 이 차량은 경유 모델입니다. 경유 모델이고. 자, 트레드는 한 60% 남았어요. 자, 그리고 뭐 다른 특이사항은 없죠. 이 정도면 또 괜찮은 편이죠. 내비 후방 카메라, 파워 트렁크, 여기까지 옵션이 딱 있어요. 자, 그리고 반자율이 있습니다. 반자율. 자, 이 차도 추천할게요. 또 다음 차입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자, 이제 두 대 남았네요. 두 대. 자, 이륜구동이고 휘발유입니다. 이번에는 휘발유고 57,000km 그리고 21년식 2,819만원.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 이런 거 잘 보셔야 되고요. 하얀색이고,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실내는 너무 깨끗한 검정 시트. 위쪽에 보시면 파선이 있어요. 파선, 파노라마 선루프. 자, PRND 기어 변속, 전자식이고, 그리고 핸들 열선, auto hold, stop and go, 감지 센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기능, 열선 통풍이 같이 들어갑니다. 성능 점검 여기 하나 판금. 나머지는 특이사항이 없죠. 미세누유 없고요. 이 정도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없어요. 이 정도면 굉장히 또 A급이죠. 하지만 트레드가 60% 남았어요. 60% 파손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괜찮죠. 트레드, 타이어 트레드 빼고는 다 괜찮아요. 자, 이 차도 추천을 할게요. 자, 마지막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36,000km. 자, 21년식이고 2,850만원. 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에요. 하얀색이고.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또 실내도 검정 시트고 트레드는 한 70% 남았죠. 자, 많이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어요. 그리고 매연 3% 렌트 없음. 세부 상태 정말 깨끗하죠. 너무 깨끗하죠. 이쁘게 깨끗하죠. 이런 차, 와우, 괜찮죠. 자, 이런 차는 꼭 구매하셔도 되는 차입니다. 자, 구매하셔도 돼요. 뭐 파워 트렁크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차선 이탈, 그리고 뭐 파워 트렁크, TCS 옵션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이 차량을 끝으로 오늘 더뉴 산타페 차량은 전부 다 제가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좋은 차량 정말 제가 빠른 속도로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